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갑자기 방송을 켜게 된 이유는 새롭게 올드 스쿨 뮤지컬 DLC가 나왔다고 해서 그 DLC를 한번 해보려고 들어왔습니다. 이번 DLC는 치킨공화국에 새로운 이제 마을이 하나 열려가지고 그 마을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치킨공화국. 간만에 치킨공화국 해보네요. 자, 치킨공화국에 칠로지방, 뭐 해변. 근데 이것도 많이 바뀌었죠? 이렇게까지 안 생겼었었는데, 치킨공화국 이펙트도 이펙트랜다. 인터페이스도 바뀌었고, 호조성, 왕국하수도, 우권 폐기장, X160 연구센터에 새로운 토리시티라는 게 생겼습니다. 토리시티로 가보죠. 토리시티 보면은 이제 인터페이스가 완전 바뀌어서, 자, 한번 해보죠. 연습도 없이 한번 가봅니다. 자, 아이고. 3. 오, 재밌다.
<laughs> 벚꽃 이펙트도 있네요. 상당히 어렵네요. 상당히 어렵긴 한데 치킨공화국 이펙트는 참 적응하기가 어려워서 아무튼 제가 깨고 나중에 또 아케이드 모드에서 열심히 한번 이펙트 없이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저 통나무에 아이가 있었죠 라는 스테이지입니다. 자, 어떤 스테이지일지 해보죠. 자, 따다따다따. 뭔가 빨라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점점 빨라지고 있죠?
이것도 점점 빨라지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꼬불꼬불거리고 점점 헷갈리고 있습니다. 와, 빨라지다가 갑자기 원래 속도로 돌아올 때 그 타이밍에 또 확 헷갈리네요. 차라리 이거는 나은 것 같아요. 확실히 헷갈린다. 차라리 이 꼬불꼬불거리는 건 차라리 나아요. 아, 좋다. 다음 두 번째 곡 The Force라는 곡이었습니다. 이것도 이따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따로 이펙트 없이. 자, 53탄. 아! 춤추는 아저씨 나오네요. 자, 이번 판 어렵게 딱 느껴지죠? 간절히 열망하는 사람처럼 Call Me Again 이라는 곡입니다. <laughs> 괜찮아요?
<laughs> 깜짝이야. 와, 이거 미쳤다, 이거. <laughs> 아, 나왔네요, 추천할씨. 화면 갈라지는 거 아까 진짜 어려웠습니다. 아, 비켜봐, 아저씨. 와, 어렵다, 이거. 노트도 어려운 편인데 속하고, 그 와중에 방해하는 것도 엄청 어렵고. 체력 회복해야 돼. 죽겠다. 와. 깬 게 기적입니다. 깬 게 기적이야. 아, 이거, Call Me Again 이거는 올라오는 것도 어려웠는데, 노트도 어려웠는데, 그 와중에 아저씨 춤추는 거, 화면 갈라지는 거 하며 제대로 깰 수 있는 게 정말 어려웠습니다. 자, 54번. 자, 공간이 엄청나게 넓죠. 모두 지켜봐야 해요. 자, Cosmology라는 곡입니다. 자, 가시죠. 자, 네, 시작하자마자 기분 나쁘게 시작하죠.
왜 화는 왜 기울어지는 거야, 또, 너는. 또 기울어진다. <laughs> 아, 어렵다, 어려워. 여기서 죽네요. 어? 에러가 발생. 왜 갑자기 에러가 발생했어? 다시. 그럴 수 있죠. 다시 가봅시다. 제가 죽어서 그냥 바로 죽은 기념으로 에러 발생했나 본데요. 다시. 뭐야. 아, 이거 아니구나. 종료. 뭐야, 갑자기 이상한 곡이 시작돼. <clears throat> 자, 다시 치킨공화국 갑시다. 왜 갑자기 꺼진 거야? 칠로 지역 말고. 다시 토리시티 네 번째. 공간이 엄청나게 넓죠? 모두 지켜봐야 해요. 다시 갑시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미 한 번 죽었습니다. 두 번째 도전.
아까보다 초반에 잘 남겼죠? 침착하면 침착해서 넘겼죠? 역시 침착해야 돼. 이거 진짜 아니다. <laughs> 침착합시다. 아쉽다.
아, 깼다. 어려웠습니다. 그러면 자, 코스몰로지 깼고요. 근데 결국 토리시티? 여기는 구경도 못하네. 너무 삥삥삥삥삥삥 돌아서. 마지막 꽃다발에 꽂힌 시들고 결국 활기를 되찾지 못하죠. Hyper Female Ninja. 마지막 곡, 아마 이게 가장 어려울 거로서 예상되는데, 자, 한번 가보죠. 자, 진짜 어렵습니다. 나오는 건 쉬운데, 방해가 엄청 빡세네요. 자, 한번 다시, 이제 다시 침착. 자, 화면이 확대될 때 위아래에서 내려오는 게 안 보여요. 그거를 어떻게 극복을 할까요? 위아래에서 내려오는 거. 그것만 극복하면 아주 쉬운 곡인데. 이건 방해 요소만 없으면 오히려 쉬운 곡일 것 같아요.
안 보이는 게, 안 보이는 걸 어떻게 깨지? 와, 이거 여기서 벌써 세 번 죽었네요? 네 번째 도전. 안 보이는데 어떻게 깨지? 뭔가 넘긴 것 같은데? 아, 뭐, 방금 마지막에 다 왔는데, 갑자기 다 쫙 틀려가지고. 아, 틀릴 부분이 아니었는데 왜 계속 한 개도 안 맞았지? 아, 다시 해볼까요? 아, 깨는 줄 알았는데. 같은 틀린 부분이, 틀릴 부분이 아니었는데. 다시. 아, 자.
와, 아까 그분 넘기가 운이었나? 자, 오늘 이거 한번 깨봅시다. 어떻게든. 몇 번째 도전이지? 여섯 번째인가? 가시죠. 다시. 아니, 이거 쉬워요. 못 깰 리가 없어. 안정적이다.
자, 뭔가 절정으로 가고 있죠. 근데 깨긴 깬 것 같습니다, 이번에. 빛이 좀, 와, 깼습니다. 깼습니다, 깼습니다. 간신히 깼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올드 스쿨 뮤지컬 신규 DLC 다 즐겨봤습니다. 다 즐겨봤고, 이제 계속 저는 다른 이제 아케이드를 좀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유튜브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또 다음 방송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